안녕하세요, 뻥태기입니다. JYT? JYT를 왜 내가 처음에 영상에 안 했냐면은 하지 마라 하는 리플이 보였어. 그래가지고 안 했고 이번에 한 번은 또 해봅니다. 자, 이번에 영상은 바로 뭐냐, BMW가 이번에 전차종 마일드 하이브리드 들어가는 차종과 상품성이 개선이 된 안내를 좀 해드리고자 해요. 아직은 지금 잘 모르시는 분들이 좀 있으실 것 같아서 하나하나 차종별로 안내를 좀 해드리고자 합니다. 48V mild hybrid 테크놀로지 적용대상 차량이 바로 뭐냐, 5 시리즈, 6 시리즈 GT, 7 시리즈, X3, X4, 그 다음에 X5, X6, X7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. 하지만 5 시리즈는 523D, 그 다음에 6 시리즈는 630D, 그 다음에 7 시리즈는 730D와 740D, 730LD, 네, 그 다음에 X3, X4는 30D, 그 다음에 X5, X6는 30D와 40D, X7은 40D만 되고요. X7의 기존의 30D 엔진은 단종입니다. 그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생산은 20년 8월부터 생산을 했고요. 네, 이제 그게 21년식으로 더 들어갑니다. 48V mild hybrid 기술은 이제 기능이 탑재가 된 게 뭐냐면 어시스트 주행 보조, 네, 그 다음에 e-boost, 그 다음에 회생 에너지 저장, 그 다음에 coasting 모드, 그 다음에 오토 스탑. 네, 오토 스탑은 원래 있었는데 이거는 오토 스탑이 기존 오토 스탑과 좀 틀리게, 네, 적용이 됩니다. 자, 그리고 CO2 연료 소비 감소, 그 다음에 e-boost로 더욱 다이내믹한 주행, 좀 출력이 더 전기 상태로 좀 출력이 좀 더 올라가는, 네, 그 다음에 coasting 모드를 통해 조용한 주행 및 연료 소비 감소. 이거는 뭐 업체 소개니까. 자, 이게 그 원래 BMW에서 미세먼지 필터라고 그래가지고 원래는 따로 이제 센터에서 돈 주고 또 더 추가금을 주고 사는 게 있었어요. 바로 그게 뭐냐면 에어컨 필터인데, 미세먼지 필터 적용이 된 게 바로 뭐냐면 5 시리즈, 6 시리즈, 7 시리즈, 8 시리즈, M5, M8, X 시리즈는 5, 6, 7, X5M, X6M. 네, 전 모델에 이제 미세먼지 필터가 적용이 돼요. 일반 필터가 아니라. 자, 그리고 상품 강화가 1 시리즈부터 안내를 좀 해드리자면 F40이죠. 안내를 해드리자면 128D, 128D 스포츠, 128D M 스포츠가 있는데 지금 삭제가 된 게 있어요. 삭제가 된 게 뭐냐면 leather steering wheel, 전동식 시트 조절 및 메모리, 그 다음에 서비스 쿠폰, 네, 그 다음에 128D 스포츠 같은 경우는 서비스 쿠폰, 그 다음에 128D M 스포츠는 M 스포츠 시트 알칸타라가 없어졌어요. 그 다음에 서비스 쿠폰이 없어지고 대신에 이제 마이너스 40만원 적혀 있는데 총 금액에서 40만원 정도 더 줄어들었다. 이거를 빼가지고 이렇게 하기에는, 네, 일단은 2 시리즈입니다. 2 시리즈 그랑 쿠페 같은 경우에는 218D 그랑쿠페 M 스포츠, 그 다음에 218D 그랑쿠페 BMW 코리아 25주년 M 스포츠가 있어요. 총 세 가지가 있는데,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기능 너무 많아서 이렇게 그래프로, 네, 이미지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보면은 뭐 삭제된 거는 뭐 거의 없는데, 뭐 하여튼 옵션 장난질을 <laughs> 좀 많이 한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. 하지만 이제 이 시리즈가 235i xDrive 그랑쿠페가 처음으로 이제 공개가 됩니다. 해외에서 나왔던 모델인데, 네, 이번에 우리나라에도 이제 공개가 돼서 고성능 이 시리즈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예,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6,180만원짜리인데 19인치 더블 스포크 삭제, 알칸타라 M 스포츠, active cruise control, LED 헤드라이트, M 시트 벨트, BSI standard라고 5년에 10만짜리 그거를 삭제했어요. 왜 삭제했지? 참 이거 이상해. 예, 왜 삭제했는지 모르겠어. 하여튼, 예, 그렇고요. 그 다음에 휠의 디자인이 변경이 됐고요. 그 다음에 세리온 그레이, 예, 캐릭터 전용, 그 다음에 M 스포츠 시트 다코타 가죽이 마그마 레드라고 이제 레드 시트가 생겼고요. 그 다음에 LED 헤드라이트가 삭제가 됩니다. 그 다음에 이 시리즈 액티브 투어러인데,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조이에서 어드밴티지 모델로 변경이 됐고요. 그 다음에 스티어링 휠에 열선이 추가가 됐고, 8.8인치 터치 컨트롤 디스플레이 추가가 됐어요. 내비게이션하고 애플 카플레이는 미포함이 되어 있어요. 네, 그 점 참고하시고, 인테리어 trim 블랙 high gloss pearl chrome으로 변경했는데, 이거 상당히 블랙 high glossy, 때 엄청 많이 타는데, 네, 그리고 휠의 디자인이 변경이 됐습니다. 자, 그리고 X1입니다. X1 같은 경우에는 삭제가 된 게 이제 BSI standard, 그러니까 BSI standard가 삭제가 되면서 BSI 프리미엄으로 바뀐 거예요, 다. 그거 보시면 될 것 같고, 스포츠 시트 삭제됐고, 예, 뭐 다 이래요. 이것도 왜 이렇게 삭제를 많이 하는지 모르겠는데, 네, 하여튼, 예, 이거는 뭐 전부 다 이게 사진으로 다 안내를 해드릴게요. 네, 안내를 해드리고, 사진상에 보면은 파란색 글씨는 추가가 된 거고 빨간색 글씨는 삭제가 된 거예요. 네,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X2입니다. 예, X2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삭제가 안개등 high beam assistant, BSI standard는 다 포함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스텝트로닉 자동 8단 트랜스미션이 이제 paddle shift가 이제 추가가 된 거고, 네, paddle shift 원래 없었고, 예, 뭐 이런 거, 스포츠 시트 다코타 가죽이 인조 가죽이 없어지고 이제 모카 가죽이 생기고, 예, 그런 거. 외관 상황의 디자인을 보시면은 안개등 위치에 블랙 high glossy가 이제 추가가 되고, 안개등은 삭제, 헤드라이트에 이제 그 라이트만 갈라지는 거, 그 라이트 추가가 됐고, 에어 인테이크가 측면에 블랙 high gloss로 추가가 됐어요. 네. 자, X2 같은 경우는 똑같아요. 안개등 삭제에다가 헤드라이트, 뭐 신규 컬러가 이제 뭐 Platonic blue, 뭐, 예, 어드밴스 M 스포츠 모두 적용 가능하다고 이제 블루 색깔이, 예. 뭐 이거는 참 나는 이해가 안 되네. 현대기아가 옵션 장난질을 하는 것과 똑같이 BMW도 옵션 장난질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자, 이제 i3예요.
i3는 뭐 똑같아요. 똑같은데 이제 BMW 이제 그 AS standard가 프리미엄으로 바뀌었다는 거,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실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물 센사텍 시트, 네, 브라운 하이라이트 이게 또 추가가 됐고, 그 다음에 도어 패널, 그 다음에 뭐 leather steering wheel, blue ring, 예, 헤드라이너 인테리어, 이거 옵션, 그러니까 이제 안에 실내가 좀 많이 바뀌었다, 뭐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3 시리즈는 뭐 따로 안내를 해드렸으니까 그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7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일반 키, 디스플레이 키 통한 시점 CID 통한 프리 세팅 가능. 아까 그 핸드폰 말고도 이제 디스플레이 키가 있잖아요. BMW 핸드폰처럼 조그맣게 디스플레이 키가 있는데 그걸 모든 걸 다 설정할 수가 있다. 740i만 이제 적용이 되는 거고, 가솔린 모델만 적용이 되네요. 아무래도 디젤 같은 경우는 이제 공회전을 시키면 또 안 되니까. 근데 우리나라 차들은 되죠. 또 국산차들은. 예, 원래 안 되는데. 근데 그런 게 있고, 이제 8 시리즈가 M 스포츠 브레이크가 다 추가가 됐어요. 840i만, 네, 840i, 그 다음에 840d, 네, 다 추가가 됐고, 자, 상품성 강화라는 게 이제 뭐 수입차들은 BMW는 참 웃긴 게 뭐냐면 스타트 버튼이 검정색이었는데 크롬 하나 바뀌어도 그건 상품성 강화예요. 그러니까 상당히 웃기죠. 예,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시면서 좀 헷갈리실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, 우리 명PD가 또 이제 사진이 같이 올리는 거 어떻게 이렇게 개가 울어, 이씨. <laughs> 어? 예, 심란하게, 아니 조용히 해라. 자, 이렇게, 예, 상품성 강화가 됐다라는 거 <laughs> 참고하시고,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잊지 마시고요. 전화 가세요.